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지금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 지금 뚜엔바오에 와 있습니다. 뚜엔바오에 지금 와 있는데요. 지금 이 신랑 같은 경우에는 지금 46이고요. 신부가 지금 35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부도 초혼이고 신랑도 초혼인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결혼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45이면은 46이면은 이렇게 초혼도 이제 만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내가 원하는 이제 스타일로 만나기는 상당히 쉽지 않다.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면은요, 우리가 20살을 이제 빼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26살 이상 된 여성들이 많이 없고요. 만약에 그 이하가 되더라도 잘못하면은 엄마가 더 나이가 적어 보일 수 있어요, 신랑보다. 그리고 아버지가 나이가 적어 보일 수 있고요. 그런 경우는 이렇게 신부가 오케이 했다 하더라도 결혼을 이렇게 진행 안 하려고 그러죠. 가족들이 그렇게 반대라니까요. 그래서 이제 꼭 물어보면은 가족들이 거절해 버려요. 왜냐하면은 나이가 너무 많이 차이 나고 어머니가 또 신랑보다 나이가 더 적기 때문에 이렇게 결혼을 진행 안 하려고 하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가끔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또 강력하게 좋아하고 그러면은 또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이퐁 쪽에는 예를 들어서 어머니보다 신랑이 나이가 더 많다. 그런 경우에는 결혼을 진행 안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결혼 진행하면서 참 아무래도 이제 신랑 나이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 나이에서 자기에 맞는 그런 그 신부를 선택함에 있어서 굉장히 선택폭이 좁아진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어요. 이 신랑 같은 경우도 첫날도 이제 초혼으로 받고 둘째 날도 초혼으로 받습니다. 근데 이제 신부들의 나이가 어리니까 굉장히 이제 선택하기가 쉽지 않죠. 그리고 이제 또 그에다가 또 어머님을 이제 모시고 이제 같이 살아야 하는 그런 경우. 그렇기 때문에 신부가 나이가 있어가지고 잘 되려고 하면은 어머니 모시고 산다고 해서 또 싫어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어머니 모시고 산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더 나이가 이제 좀 많은 것이 아무래도 신부 나이가 많은 것이 아무래도 유리하지 않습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뭐 20살, 21살, 22살 이런 여성보다도 나이가 좀 더 많은 사람을 선택해 가지고 결정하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요. 그래서 내가 이 신부 같은 경우도 내가 강력하게 추천을 했습니다. 이 신부 같은 경우라 한다면은 이렇게 한국에서도 잘 살 수 있고 부모님을 모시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신부가 또 35인데 이제 4년 대학을 나오고요. 지금 이제 그 약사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약사로 지금 근무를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그 한국처럼 그렇게 약사들이 월급이 많지 않은가 봐요. 여기서도 1,000만 동 정도는 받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신부한테 물어보니까 이렇게 뭐 멈칫 없이 바로 이렇게 어머니 모시고 사는데 이렇게 자기는 동의한다. 걱정하지 말라. 그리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리고 한국에 가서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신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했던 거고요. 그리고 또 대학 4년제 대학을 나왔다는 것이 상당히 좋은 인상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 신부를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근데 이제 특이한 것은 어쩌냐면 다른 회사에서 43살 먹은 여성이 43살 먹은 저 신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여성을 좋다라고 했는데 이 신부가 이렇게 아, 나는 이 신랑을 선택하겠다. 그래서 이 신랑을 맞선을 어제 봤는데 또 오늘 또 이렇게 찾아왔어요. 이렇게 오늘 다른 데서 맞선을 봤는데 43살 먹은 신랑이 있었다. 내가 거절을 했다. 그래서 나를 한 번 더 맞선을 더 보고 한번 내가 신랑하고 대화를 좀 해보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신랑하고 신부하고 같이 이렇게 우리 통역이랑 같이 밖에 나가서 같이 차도 한잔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가 조금이라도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결정하는데 상당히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신랑이 이렇게 결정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 신랑이 이 신부를 선택 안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다른 신부를 또 이렇게 여성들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결혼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신랑이 이 신부를 선택할 건가 안 할 건가 물어보니까 50대 50이라고 그랬어요. 선택하기도 그러고 또 안 하기도 아쉽고 그랬던 모양이죠. 그러니까 50대 50인데 한참 고민을 많이 한, 생각을 많이 한 다음에 이렇게 이 신부로 결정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신랑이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신부로 하십시오라고 내가 말씀해 드렸어요. 이 신부 같은 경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대학 4년대 나온 게 쉽습니까? 그리고 또 4년대 나와갖고 약사 자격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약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런 신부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한번 진행해도 괜찮겠습니다. 한번 이 신부로 하십시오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결혼을 진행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일정은 오늘 이제 결혼하고 내일 아침에 밥을 먹고 이제 신부 집이 이제 짱안이죠. 닌빈, 그러니까 신부 집에 가고, 그리고 모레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 이렇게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일정입니다. 그래서 신랑 같은 경우는 지금 현역 군인으로 지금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46입니다. 신부는 35이고요. 그리고 두 사람 나이 차이는 11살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어머님이 지금 계시는데, 어머니 이제 아들이 한 분이고, 그리고 이제 누나가 한 분 있어요. 누나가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이 신랑 같은 경우는 어머님을 모셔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내가 볼 때는 참 잘 만난 것 같다. 괜찮은 신부를 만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 신부가 한국에 나가서도 잘 살 수 있게끔, 그리고 신랑이 더 신부하고 더 친해질 수 있게끔 회사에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렇게 도와드릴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었을 때에 보면은 우리가 추천하고 그러면은 그런 신부들 대체적으로 잘 살아요. 근데 약간 오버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잘못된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웬만하면은 이렇게 해라고 막 추천하진 않습니다. 이 신부 괜찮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오늘 또 이 신부 같은 경우는 내가 추천했어요. 이렇게 해도 괜찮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더 책임감을 갖고 잘 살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잘 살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계속 도와드릴 그런 생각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